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인 가족들의 행복한 노후 준비를 위한 길잡이 서니의 행복한 백만장자 시간입니다. 오늘도 굿라이프 재정보험의 서니 리 부사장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은 그 세리토스에 거주하시는 민 선생님께서 상속세 준비를 위한 생명보험에 대해 질문해 주셨는데요.
네.
먼저 상속세 준비가 왜 필요한 건가요?
상속세 준비가 왜 필요한가? 과거에는 1에서 3% 정도의 부유계층만이 상속세 걱정을 했었는데 이 지난 몇 년 사이에 백만장자들 수가 증가하면서 이제는 웬만큼 사시는 집은 한 집 걸로 하나씩으로 상속세 이제 문턱에 걸리게 되었습니다. 이 집 빼고 100만 달러 이상의 순수 자산을 가지신 그런 미국 가정들이 2008년도만 해도 한 670만 가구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중에서 우리 한인 가족도 상당히 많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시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꽉 찬 그런 알부자들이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의 걱정은 올해는 이제 상속세가 완전 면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케이. 그런데 내년에는 이제 상속세 면제액이 100만 달러로 떨어지면서 이제 최고 55%까지 상속세가 매겨질 전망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미리 서둘러서 준비하고 계시는 거죠.
네, 그럼 생명보험으로 어떻게 그 상속세를 준비할 수 있는 겁니까?
이제 생명보험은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일 수가 있지만 이제 많은 분들, 특히 이제 자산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 이제 생명보험을 통해서 상속세를 준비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수혜자에게 tax free 무세금으로 사망보험금이 가기 때문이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적은 프리미엄으로 큰 베네핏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discount 폭이 굉장히 큰 겁니다. 특히 이제 금융자산, 무슨 부동산 그런 property 등 여러 가지 자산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 이렇게 생명보험을 통해서 미리 상속세 준비를 해놓지 않으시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자녀들이 예를 들어서 부동산 같은 경우는 좀 헐값에 팔아가지고 급히 현금을 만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고인의 유산에 크게 금이 가게 되는 거죠.
네, 그럼 상속세 준비를 위해서는 어떤 생명보험을 set up해야 되는 건가요?
이제 그 상속세 준비를 위해서 따로 지정된 생명보험은 없습니다. 어떤 생명보험이든지 간에 그 목적을 달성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사람에 따라서는 이제 조금 이렇게 프리미엄이 좀 낮은 그런 텀 라이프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좀 프리미엄을 더 내더라도 뭐 100살까지는 보장이 되는 그런 종신보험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개인이 뭐 부부가 따로 그렇게 보험을 가입하시는 경우도 있고 부부가 조인트로 뭐 survivorship 같은 그런 보험을 가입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요즘 추세를 보면은 많은 분들이 100만 달러 이상의 coverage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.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상속세를 커버하고 그리고 남는 돈이 있으면은 자녀들을 위해서 유산으로 남기고 싶다. 이제 이렇게 부모의 사랑이 가득 담긴 그런 취지인 것 같아요.
네, 그럼 질문 주신 그 민 선생님께서 100만 달러짜리 생명보험에 가입하시고 싶다 그러면 그 절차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
이제 우리 미스터 민께서 100만 달러 생명보험을 가입하고 싶다고 하셔도 여러 가지 절차가 있는데 첫 번째는 건강이 일단 허락이 돼야 되겠고 두 번째는 경제적으로 또 제반 여건이 마련이 돼야 되는 거고 세 번째는 정말 왜 이 보험이 필요한가라는 그 정당성의 그런 조건을 통과를 하셔야 됩니다. 이거를 우리가 insurable interest라고 하죠.
이제 이런 것들이 다 제반 요건이 맞다고 치면은 첫 번째는 이제 비교 견적을 받아보는 겁니다. 건강하고 흡연 여부, 나이, 성별에 따라서 프리미엄이 좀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. 두 번째는 이제 해당 회사로부터 신청서를 받아서 사인을 하신 다음에 간단한 이제 우리가 이게 physical checkup을 해보면 되는데 뭐 피검사, 신체 검사, 아니 그 피검사랄지 뭐 몸무게랄지 이런 거를 재봄으로써 이제 그분의 등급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건강이 좋으시면 preferred가 나올 거고 그렇지 않으면 좀 더 스탠다드로 그 이하로 나올 수도 있는데요. 그렇게 해서 그 등급에 따라서 이제 정확한 그런 coverage랄지 아니면 프리미엄을 결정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난 몇 년 사이에 혹시 foreclosure나 아니면 bankruptcy 하신 분들은 deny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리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올해 12월 31일하고 내년 1월 1일은 하루 차이지만 이 상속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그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상속 변호사하고 CPA를 통해서 얼마 정도 상속세가 예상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생명보험을 미리 가입해 놓는 게 좋겠습니다.
네, 내년에 상속세 면제액이 100만 달러의 최고 55%가 상속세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죠. 그래서 오늘은 상속세 준비를 위한 생명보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 방송 내용은 굿라이프 웹사이트인 www.goodlifeinc.net에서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. 질문 있으시면 웹사이트나 이메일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방송 후 상담 예약하시는 선착순 10분에 한해 써니의 백만장자 아저씨 아줌마와 DVD를 무료로 증정해드립니다.